거룩한 주일 청년 예배에 오신 모든 승리 공동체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대면 예배가 열렸죠. 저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직접 교회에서 올릴 수 있는 은혜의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비전을 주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은 사경의 첫 번째 시간이죠. 에훗에 관해서 나눌 거예요. 에훗, 양날의 검을 잡다 라는 제목입니다. 제가 예전에 자전거를 타고 자전거 도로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날도 좋고 기분도 좋고 자전거에 날개를 단 듯이 신나게 달렸죠. 그런데 저 멀리 보이는 게 있는 겁니다. 터널이었어요. 그렇게 길지 않은 터널이었는데 삭막하고 들어가면 무슨 일이라도 있을 것만 같은 습하고 아주 음산한 터널이었습니다. 저는 자전거를 멈추기로 합니다. 신나게 달릴 만한 길이 아니었고 더군다나 빛이 들지 않아서 위험했기 때문이죠. 자전거를 손으로 잡고 걸어가는데 약간의 빛에 의지해서 잘 가고 있었어요. 근데 잘 보니까 터널 벽에 정말로 이쁜 것들이 붙어 있는 거예요. 초등학생들로 보이는 친구들이 블록에다가 자신들이 좋아하는 자신들의 좌우명을 적어서 벽에다가 터널에다가 붙여놓은 겁니다. 거긴 여러 가지 글들이 있었어요. 저는 몇 가지 기억나는 걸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쉬면 내일은 달려야 한다. 지금은 금보다 소중하다. 시간은 태엽이다. 준비하지 않으면 멈춘다. 친구는 말없이 잘해준다. 미안하단 말은 모든 걸 바꾼다. 등등이 기억에 남습니다. 이 글들을 읽으며 30초간 걷는데 두렵고 음산했던 그 터널이 인생을 돌아보게 하는 아름다운 터널이 되었습니다. 이후 저는 생각할 일이 있으면 그 터널을 지나면서 그 글귀들을 보곤 했습니다. 부족하고 아직 어린 친구들의 그 생각이 그 어두운 터널을 아름답게 만들어준 거예요. 더 이상 어두운 터널이 아니었습니다. 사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볼 때 성경에는 사사기라는 터널이 있는 거예요. 어두운 터널이지만 사사라는 빛들이, 그 사사라는 빛들이 그들의 생각이 어두운 터널을 밝혀줍니다.
사사시대는 전혀 특별하지 않아요. 우리의 삶을 그대로 보여주는 시대입니다. 특히 오늘 함께 나눈 이 에훗, 제가 에훗의 한 호구조사를 해봤습니다. 잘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잘 한번 들어보시길 바래요. 이름 에훗, 이름의 뜻은 일치, 무언 무언가를 뜻하다. 지파는 베냐민, 아빠 이름 게라, 특이사항 왼손잡이, 업적 모압왕 에글론을 죽임. 둘째, 80년간 사사시대에 가장 긴 평화를 가져온 사사. 대단한 게 있나요? 끼케요? 지파 정도가 되겠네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지파이기도 했죠. 그런데 그 외에 대단한 것은 없어 보이는데 놀라운 것은 업적. 업적. 최장시간 평화를 누리게 한 사사란 거예요. 지금부터 에훗의 스토리를 제가 잘 말씀드릴 테니까 이 가운데 여러분께 반드시 그 울림의 은혜, 은혜의 울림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솔직히 이 본문의 내용 스토리를 보면 시원하게 이해가 가질 않아요. 제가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에훗이 에글론 왕에게 갑니다. 조공을 하러 가죠. 공물을 바치고 에글론 왕에게만 특별히 알려줄 비밀 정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왕의 명령으로 신하들은 모두 물러갑니다. 다락방에 단 둘이 남은 거예요. 왕과 에글론. 이때 에훗은 오른쪽 허벅지에 숨겨두었던 칼을 왼손으로 꺼내 들고 왕을 기습하여 찌릅니다. 이게 영화로 만들면 아주 멋지게 만들어질 영화의 모습인 거예요. 이와 같이 왼손잡이 에훗이 거구의 에글론을 죽인 사건. 이 사건을 계기로 어떻게 되죠? 이스라엘은 80년간 평화를 얻을 수 있게 되었어요. 생각해보면 아주 단순한 스토리입니다. 에훗이 살던 그 시대, 에훗이 에글론 왕을 찔러서 80년간 평화를 얻었을 때 그 시대, 어떤 시대였을까요? 왜 그래야만 했을까요? 에훗이 살던 그 시대는 지금 우리의 시대와 상당히 비슷합니다. 사사시대라고 다를 건 없단 말이에요.
그 시대는 바알과 아스다롯이 온 동네 방네 있던 시대였죠. 바알은 뭡니까? 주인이란 뜻으로 남성신을 말하는 거예요. 남성신이 있으면 여성신도 있겠죠. 여성신, 아스다롯. 이 바알과 아스다롯, 남성신과 여성신이 성적인 교합을 함으로 무엇을 얻는다? 모든 지구상에 있는 식물들이 자란다는 그러한 개념을 갖고 있었습니다. 바알과 아스다롯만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가나안에는 수많은 우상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공통적인 거, 그들이 하는 모든 의식에는 매춘 행위, 음란한 행위가 속해 있었다는 겁니다. 음란이 세상에 가득했던 시대라고 정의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에 들어가면 절대 손잡지 말라고 하신 것, 가나안의 모든 것을 끊어버리라고 하셨죠. 근데 그토록 끊지 못한 거, 온통 음란과 호색이 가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했죠. 이것은 무엇을 알게 합니까? 음란과 같은 성에 관련된 그 우상들은 신앙인에게 있어서 최후까지 남아 끊지 못할 정도로 치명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을 빼앗아가는 1순위, 죄 중에 죄, 악 중에 악. 이 세상이 멸망해도 바퀴벌레 남는다고 하죠. 그런데 죄 중에 죄는 다 없어져도 음란은 남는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악하고 질기고 신앙인에게 안 좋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주위에, 여러분들의 삶의 주위를 잘 보십시오. 음란이라는 타성에 젖어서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TV를 틀면 노출이 심한 영화, 가요 프로그램, 오락 프로그램 등이 잔뜩 있죠. 제가 예전에 가장 이해할 수 없었던 것 하나가 있었어요. 나이 제한을 두고 그 이상만 되면은 그것을 시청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제도가 뭐죠? 스크린 쿼터제죠. 전 연령대가 있고요. 12세 제한가, 15세 제한가, 19세 제한가. 그래서 그 자격을 갖추면 그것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 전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사실 보지 말아야 할 영상은 만들지 않는 게 정상입니다, 여러분. 안 보고 못 보는 게 답이에요. 그게 신앙에 좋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어떻게든 시청하게 하고 이득을 보게 하려고 하고 나이를 나누어서 자격을 주어서 보게 하는 건 뭡니까?
이 모습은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 시대를 돌아보게 하는 모습인 거예요. 어떻습니까, 이 시대? 잔인한 거 좋아하고 엽기적인 거 좋아하고 무서운 거 좋아하고 음란한 거 좋아하고. 여러분, 이 시대를 본받지 마십시오. 여러분 주위에는 신앙을 나쁘게 하는 게 엄청 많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세상이 멸망해도 남을 만한 추악한 것, 여러분 삶에 무엇이 있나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점검해 보십시오. 그런데 저희는 이러한 시대를 살아야 돼요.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잊기 딱 좋은 곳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하는 거예요. 사사시대 때도 마찬가지였던 거죠. 넘어지고 일어서고 넘어지고 일어서고를 반복하는 겁니다. 이 가운데 우리의 삶 이 가운데 모압의 에글론 같은 탄압이 또 찾아오죠. 우리 삶에 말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삶에 무엇으로부터 지배당하고 계십니까? 탄압받고 있습니까? 그래서 또 여러분은 그것 때문에 어떤 우상을 또 찾아가고 계십니까? 무엇으로부터 위로를 받고자 하십니까? 어떤 자극을 원하냐 이거예요. 힘들고 어려우니까 무슨 자극을 원하냐고. 우리는 이런 고민을 해야 합니다. 사사시대에야 눈에 보이는 탄압이 있었겠죠. 그런데 지금은 영으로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의 시대입니다. 성령님으로 보이지 않는 것들이 실상이 되어서 우리 삶의 영적 전쟁을 하고 있죠. 우리는 무엇으로 이겨야 합니까? 믿음으로 이겨야 하는 거예요. 믿음은 보이는 것의 실상이기 때문에. 이런 우리의 삶, 지배당하는 것들로부터 어떻게 해결해 가야 하겠습니까? 왼손잡이 에훗이 허벅지에 칼을 숨기는 은밀한 지혜가 필요해요. 왕에게 극비사항을 알려주겠다고 하는 담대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칼자루도 같이 들어갈 정도로 신속하고 힘있게 계획을 실행하는 힘있고 신속한 지혜가 필요한 거죠. 에훗의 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가 어떻게 탄압을 이겨냈는지, 은밀하고 담대하고 신속한 에훗의 지혜. 여러분, 에훗은 왼손잡이였습니다. 다들 아시죠? 그런데 일반적이진 않아요. 지금 여기서 왼손잡이 손들라고 하면 10명이 넘을까요, 과연? 저는 아니라고 봐요. 거의 모든 사람이 오른손잡이에요. 그런데 굳이 여기에 사사인데 에훗인데 이스라엘을 이끌었는데 왼손잡이라고 놀리듯이 써놨어요. 왜 써놨을까요? 에훗만. 성경을 뒤져보십시오. 왼손잡이라고 특별히 명명된 사람은 에훗밖에 없습니다.
참 의미 있는 부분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에훗을 지혜롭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왼손 때문에 에훗은 더 많은 지혜가 필요했겠죠. 지금이야 왼손잡이들도 편하게 살 수 있죠. 하지만 그 사사시대 당시 무슨 시대였을까요? 청동기 시대죠. 원시적인 그 사사시대에 왼손잡이는 살기 힘들었고 왼손잡이는 싸우면 불리합니다. 모든 싸우는 법도 오른손잡이 중심으로 만들어져요. 왼손잡이를 위한 싸움법은 없습니다. 칼도 방패도 전부 다 오른손잡이에요. 왼손잡이용은 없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훗이 어떤 검을 썼다 하죠? 양날의 검을 썼다 합니다. 왜 썼을까요? 왼손잡이니까. 에훗에게는 하기 싫어도 해야만 하는 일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한 날의 검을 써서 안전하게 칼을 다룰 수 있었어요. 맞고 찌르고 자르고 안전하게 넣고. 하지만 에훗은 양날의 검을 사용해야 오른손만 쓰는 사람들과 싸울 수 있었어요. 그래서 억지로라도 해야 했어요. 싫어도 억지로라도 해야 했어요. 허벅지에 안전하게 칼을 숨길 수도 없었어요. 양날의 검이 얼마나 위험합니까? 아주 조심해야 됐어요. 그래서 에훗은 자신의 삶도 살아야 했고 오른손잡이의 삶도 살아야 했습니다. 덕분에 에훗은 무엇을 갖게 됩니까? 지혜를 갖게 되죠. 생각이란 걸 하기 시작합니다. 왼손잡이의 생각과 오른손잡이의 생각, 오른편 허벅지에 칼을 숨기는 지혜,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을 넘어서의 반대표의 생각, 에훗이 왕에게 극비 사항을 알려주겠다는 지혜, 왼손잡이가 오른손잡이를 이기는 방법, 왼손으로 오른손잡이 덩치 큰 왕을 칼자루도 딸려 들어갈 만큼 빨리 찌를 수 있는 신속한 힘과 지혜가 생겼다는 거예요. 본문을 보면 에글론 왕의 몸을 찌르는데 아주 적나라하게 묘사하죠. 그냥 찔렀다고 하면 되는 걸, 찔러 죽였다 하면 되는 걸 어떻게 표현하죠? 칼 날도 같이 들어갔고 등 뒤를 뚫었고 뭐 몸이 아주 비둔해, 빼지 않았기 때문에 기름도 뚝뚝 떨어졌다, 이런 식으로 아주 엽기적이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왜죠? 굳이 그럴 필요 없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양날의 검이었기 때문이에요. 단날은 못합니다. 양날의 검이었기 때문인 거예요.
거슬러 올라가면 이것은 왼손잡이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이 모든 것은 에훗의 왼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두 가지 인생을 살아간 에훗, 고생은 했지만 하나님께서 사사로 사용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비전 플랜이었던 거죠. 삶의 중심을 왼손으로 바꾸시어 인내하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같은 비전 플랜을 갖고 계십니다. 에훗이라고 특별히 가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갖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삶에 중심을 두시는 곳이 있다는 거예요. 에훗은 왼손에 중심을 두셨죠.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중심이 있습니다. 그 중심이 어딥니까? 고민해 보셨습니까? 어딘지 모르는 청년들도 참 많을 거예요. 그 중심의 모양은 왼손잡이의 모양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왼손잡이는 다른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삽니다. 어쩔 수 없이 다른 삶을 살죠. 여러분에게 있어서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가야만 하게 만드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무엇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과 다르게 살아가야 합니까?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물어봤어요. 무엇이 당신이 다른 삶을 살게 합니까? 어쩔 수 없이. 중학생한테 물어봤는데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저희 집은 돈이 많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제 친구들하고는 좀 다르게 살아가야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다른 사람은 실제로 왼손잡이어서, 진짜 왼손잡이어서 다른 삶을 산다고 하는 거예요. 또 있습니다. 목회자여서, 나는 디자이너여서, 나는 헤어샵 원장이어서, 다양한 것들이 나왔는데 결국 그것들을 통해 다른 삶을 살아서 그들의 인생은 무엇이 있었다고 생각하십니까? 비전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비전 가운데 그 삶을 살아가는 노하우가 있더라고요. 이제 제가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스스로 대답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남들과 다르게 살아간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다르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생각해 보시고 스스로에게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를 정말로 어쩔 수 없게 하는 것은 이 왼손과 같이 우리 인생에 결국 늘 붙어 다니면서 가난하고 소외된 것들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곳에 비전 센터를 두십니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하나님의 비전 센터는 어디 있었습니까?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이었습니까? 아니면 부유하고 똑똑한 사람들에게 있었습니까? 하나님은 결국에 우리의 부족한 부분들을 통해서 비전을 갖게 하시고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곳에 하나님의 비전 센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인생의 비전 센터를 어떻게 찾아야 할까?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내 삶을, 여러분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이 나쁘거나 각박하거나 소소하다고 느껴질 때 외면하고 도피합니다. 너무 작고 보잘것없기 때문이죠. 자신의 치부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어떤 삶을 삽니까? 이건 아니야 하고 더 좋은 삶을 동경하면서 그 삶을 이루려 하죠. 그 순간 어떻게 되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게 되죠. 학생은 좋은 점수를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컨닝하죠. 대학생은 레포트 표절합니다. 대리 출석합니다. 직장인은 로비합니다. 수단과 방법이 없어지기 시작해요. 하지만 그 방법으로 좋게 되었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비전 센터를 두지 않으십니다. 있는 그대로의 삶을 인지하고 그 부족한 부분을 노력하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수단과 방법 제대로 가려서 비전을 찾게 하시죠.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십시오. 왼손잡이는 오른손잡이가 아는 것이 정말로 짜증이 날 거예요. 싫습니다. 그 부정적인 감정. 여러분 삶에 부정적인 감정이 들 때 어떻게 하십니까? 아니야, 좋게 생각하자. 그래, 다 뜻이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면 난 지금 짜증이 난 상태다 라고 생각하십니까? 보통 실수하는 부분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빛을 만드실 때 무엇을 같이 만드셨죠? 어둠을 같이 만드셨어요. 긍정이 있으면 부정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긍정과 부정을 사용하시어 우리의 비전을 찾게 하시는 겁니다. 부정을 알지 못하면 긍정을 알 수가 없어요. 긍정만 알면 참으로 좋을 것 같겠지만 긍정만 한다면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무지하고 어리석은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뭐가 좋은지 뭐가 나쁜지 몰라요. 다 좋다고 실실거리면서 살게 되겠죠. 무엇이 좋고 무엇이 그른지를 알아야 지혜로운 거예요. 우린 이것을 세 글자로 무엇이라 합니까? 분별력이라 하죠. 분별력 있는 삶에서 여러분의 비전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포기할 줄 알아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우면 여러분 뭐라 합니까? 주위 사람들이 포기하지 마. 무슨 포기야? 끝까지 해봐 라고 합니다. 하지만 자신이 언제 포기할지 알고 있어야 포기하지 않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만약에 핸드폰 쓰고 있는데 핸드폰 배터리가 얼마 남아있나 확인하지 않고 핸드폰을 사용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쓴다면 어떻게 됩니까? 방전되죠. 꺼져요. 여러분 삶에서 만약에 제가 여러분 그 스마트폰에서 그 위에 배터리 양 제가 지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포기하지 않고 쓰실 겁니까? 포기할 줄 알아야, 자기가 언제 포기할 줄 알아야 포기하지 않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비전을 찾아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미련하게 포기하지 않는 것은 비전을 찾고 성장하는 과정에 어떤 결과, 방전되는 결과를 나타냅니다. 우리는 포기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질 때 에훗이 힘있게 에글론의 배를 관통함 같은 힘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사사기 사경회 첫 번째 시간, 우리는 에훗에 관해서 잠시 나누어 봤습니다. 에훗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은 일반적인 오른손잡이로 인해서 바뀐 게 아니죠.
여기서 말하는 일반적인 오른손잡이는 무엇입니까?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그냥 이루어지는 거예요. 쉽게. 그래서 내 삶에 기쁨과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물론 기쁨이 있지요. 하지만 거기에 비전은 없습니다. 편하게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이 오른손, 여기에 편하게 얻을 수 있는 그 기쁨은 무엇입니까? 약물, 취미, 술, 중독, 성탐닉, 나쁜 습관, 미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기쁨, 여기에는 없다는 거예요. 껍데기만 변화시키고 호박이 줄긋기라는 겁니다. 순간은 기쁘게, 보이는 것만 행복하게, 나의 일만 잘 되게, 세상에서만 풍요롭게. 하지만 결국 비전은 썩어갑니다. 허무하고 갈증 느끼고 의문이 들고 무감각하고 우울증, 망상이 든다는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어둡고 칠흑 같은 삶이어도 그 부정적인 모습, 나의 오른손에 제대로 마주한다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됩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말씀이고, 그래서 기쁨과 희망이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성취되고, 살아도 하나님과 함께 살고 죽어도 함께 죽는 비전의 언약 관계가 된다는 말이에요. 내가 찬양으로 하나님과 입맞추면 비전이 생기고, 기도로 하나님의 손을 잡으면 비전이 생기고, 하나님을 묵상하여 탐닉하면 비전이 생기고. 사랑하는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뿌리부터 근본적으로 바뀌시길 바랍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행복하게, 나의 일과 하나님의 일이 잘 되게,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나의 삶에 이루어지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비전이 되겠죠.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다 바꿔가십니다. 근본적으로 바꿔가십시오. 뿌리부터 바꿔가십시오. 지금 잘 된다고 기뻐하지 마시고 비전이 있는 것에 기뻐하셔야 한다는 말입니다. 함께 찬양하고자 하는 곡이 있습니다.